오늘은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현현을 경험하고 계속해서 긴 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이 나타나신 방식은 떨기나무가 있는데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아니하는 떨기나무, 굉장히 독특한 그런 형태로 모세의 호기심을 자극해서 하나님이 이제 모세로 하여금 자기에게 다가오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모세를 놓고 하나님이 이제 설득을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를 소개하시고 또 모세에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출애굽기 3장 5절부터 시작된 이 대화가 4장 17절까지 이어집니다. 이 둘의 대화는 성경 전체를 놓고 봐도 하나님과 단독으로 대화하는 사람 간의 이 대화 중에서는 가장 긴 대화에 속합니다. 말이 길어진다는 것은 뭔가 협상의 난항이 지금 생겼다는 얘기겠죠. 뭔가 하나님이 설득하시고 말씀하시는데 모세가 한 번에 그냥 이사야처럼 우리를 위해서 누가 갈고 했을 때 이사야가 손을 번쩍 들고 제가 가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 이랬으면 그냥 간단하게 끝날 일이 길어진다는 것은 뭔가 지금 설득이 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겠죠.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 이것부터가 납득이 안 됩니다. 이게 도저히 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 신기한 광경을 보여주면 가까이 다가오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말을 걸자. 그리고 말을 걸고 모세와 대화를 시작합니다. 근데 이 대화가 계속 제자리를 맴도는 느낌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아실 수 있겠지만 모세가 질문을 하는데 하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 이게 어떤 평행선을 가고 있다는 것이죠. 두 가지 질문이죠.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이런 일들을 내가 어떻게 합니까? 또 하나는 당신은 누굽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평생을 노예로 살아왔던 이 우리 민족들을 어떻게 초강대국인 이집트의 이 손에서 이들을 탈출시켜서 정말 이들을 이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안전하게 이끌어내올 수 있습니까? 이런 황당한 명령을 하시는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누구입니까? 라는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의 대답은 네가 누구다라는 어떤 명시적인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과 연결시켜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는 존재다. 너는 내가 너와 함께하는 존재야 라는 대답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물었을 때 하나님은 자기 자신과 연결시켜서 모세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인 동시에 너의 하나님이야. 수백 년의 시간이 흘러왔지만, 그리고 그 선조들은 다 지금 죽었지만 나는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너와 그 연결고리를 갖고 있다. 그들과 너와의 연결고리는 희미하지만 나와 그들과의 연결고리, 그리고 나와 너와의 연결고리는 확실하게 맺어져 있는 존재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도 존재한다. I am who I am. 그럼과 동시에 나는 그들과 관계를 맺어왔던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 말을 무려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야 라고 하나님이 세 번씩이나 이 대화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모세가 망설이는 이유는 하나이겠죠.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들은 나를 믿지 않을 겁니다. 내 말을 듣지도 않을 거고요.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났던 말도 안 믿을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말의 이 워딩의 초점은 전부 자기 자신에게 함몰되어 있다는 것이겠죠. 아무리 하나님이 대단하시다 해도, 아무리 하나님이 어떤 그 능력이 있는 엘샤다이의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하나님 뭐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닙니까? 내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모세는 자기 자신에 대한 메타인지가 정확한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나이가 80세, 뭔가를 하기에는 어떤 인지적으로나 아니면 능력치로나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많이 이렇게 좀 딸린다고 스스로도 생각했을 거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되게 집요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세를 설득시킬 자신도 있을 뿐 아니라 이집트로부터 이스라엘을 확실하게 구원해 낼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자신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이적을 보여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왔습니다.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게 합니다. 근데 그 뱀이 손으로 뱀의 꼬리를 잡게 됐을 때 다시 지팡이가 되는 이적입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가 다시 뱀이 지팡이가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모세의 손을 품에 넣었다가 뺐을 때 나병이 생겼는데 다시 넣었다가 빼니까 다시 회복이 되는, 그래서 다 원상복귀가 됐습니다. 이 두 가지 경험을 통해서 손이라는 표현이 무려 8번, 9번씩 반복이 되고 있죠. 손을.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가 다시 지팡이로 변하고 손에 나병이 생겼다가 다시 회복되는 손. 모세의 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냥 평범한 노인의 손 아니었겠습니까? 노동의 흔적과 고생한 흔적들이 지난 40년 동안 고스란히 묻어있는 그런 손 아니었겠습니까? 주름도 있었을 테고 그리고 거칠었을 테고. 근데 그 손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손에 그 손이 붙들리면은 심판의 손이 될 수도 있고 구원의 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굉장히 선명한 현장 학습을 통해서 모세에게 먼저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내 손이 내 손에 붙들리면 네 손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이집트라는 제국도 내 발 아래 굴복시킬 수 있는 강력한 손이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네 손으로 지팡이를 잡고 그것을 바다를 가리키면 그 바다가 내가 만든 그 바다가 반으로 갈라지고 무치되는 경험을 하게 될 거야 라는 것을 하나님이 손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너에게 집중하지 마라. 너의 손이 아닌 나에게 붙들려 있는 그 손을 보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손이라는 것은, 이 야드는 그냥 우리가 뭐 일상적으로 쓰는 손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능력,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상징하지 않겠습니까? 모세가 손을 뻗었을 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경험들을 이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보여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적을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이유는 너부터 좀 나를 믿어라. 그 이집트 이전에 일단 니부터 내가 설득을 해야 되겠다. 이집트 애들도 이런 이적을 보면 나를 믿을 거야. 너부터가 나를 믿어야 되지 않겠냐. 그들은 네가 하는 말에는 관심이 없을지 몰라. 하지만 내가 보여주는 능력 앞에서는 압도당하게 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끈질기게 모세를 설득합니다. 그 하나님은 한번 찍은 사람들은 집요하게 설득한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요나는 하나님 말씀 듣고 니느웨 정반대 방향인 어디로 갔습니까? 다시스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배가 어떻게 되거나 뭔가 이렇게 바다가 어떻게 되지 않는 이상 요나가 다시 니느웨로 돌아갈 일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더라는 것이죠.
이집트 사람이 나를 믿지 않으면 이적을 한 번, 두 번 아니라 몇 번이라도 10번이라도 행해서 나를 믿게 하겠다. 그리고 내가 약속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너희 조상들과 수백 년 전에 했던 그 약속을 내가 반드시 이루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루고자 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쓰시겠다 하는 사람은 어떻게라도 멱살을 잡아서 데리고 와서 쓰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적, 이 이적은 나의 존재, 나의 능력, 나의 존재와 능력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적을 다양하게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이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이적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난 이적의 완전판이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자신이 인간의 몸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이 이적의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하도 안 믿으니까 그냥 대놓고 그냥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의 파트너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불러내셨듯이, 그리고 모세를 불러내셨듯이, 이스라엘을 불러내셨듯이 지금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고 또 불러내셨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뭘 하겠어? 이제 80 가까이 되신 우리 어르신들도 계실 테고, 그리고 어느 정도 내 삶의 경험치가 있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 하나님이 이 모세를 80세에 부르셨습니다. 내 보잘것없는 말솜씨, 내 희미해져가는 이 인지, 그리고 내 이 주글주글하고 뭐 할 수 있게 있어 보이지 않는 이 손, 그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이 계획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이루어내셨습니다. 아주 평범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스스로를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있는, 묻어있는 주름이 많은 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붙들리면 뒤에 이제 6장에서 보면 나오겠지만 강한 손이 될 것을, 강한 손이 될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80세 노인의 손을 지금 사용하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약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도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이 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내는 그 경험을 할 수 있는 우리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내 손에 무엇이 들려져 있는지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왜 부르셨는지를 우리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